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구독자 2,000명.
아니야, 오빠 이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는 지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범자TV를 운영하고 있는 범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옆에 있는 사람은 저희 사촌 오빠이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사촌 오빠랑 같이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오!
잠깐만요.
네.
제 채널 홍보하고 가야죠.
<laughs> 홍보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범자TV를 운영하고 있는 박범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에 다이어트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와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타 가져오셨던데
네. 지수민님 구독자 여러분께 기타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진행하고 있잖아요.
내가 하는 것 같잖아요. 약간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질 수가 없어요.
<laughs>
구독자 2,000명의 그 자신감이 이것밖에 안 됩니까?
예.
네?
네.
왜 그래요?
빨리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기타. <laughs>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이게 어려워요.
제대로 좀 하시죠.
이게, 지금 긴장해서 그래요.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길. 너에게 난 나의 너의 그 완벽한 기타 연주는 범자TV에서 <laughs> 확인해 주시는 걸로 알겠죠?
다이어트를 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이어트 춤을 배우러 오셨잖아요.
그죠?
즐겁게 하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즐겁게 하고 싶긴 하죠.
예.
네.
그래서 무슨 걸 배우고 싶다고요?
<laughs> 저는 BTS의
말하세요.
DNA를 배우고 싶습니다.
중간 부분만 배우실 거잖아요.
하이라이트만 알려주세요.
예, 가시죠.
가시죠.
영원히 함께니까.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니까. 운명을 찾아낸 둘이니까. DNA. I want it this love. I want.
안무가님이 앞에 가셔야 돼.
원을 살짝 돌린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어렵네.
DNA N A
D N D N
치고 치고 헉 <laughs> 여기 훅 헉 펼치고 여기 어깨를 쓱 쓱을 해줄 거예요.
C 헉 헉.
하 쓸고 타 쿠르릉 <laughs> 두두 쓸고 내려가고 치고
<laughs> 이게 엉덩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여기에서 쳐 이렇게 쳐 빨리 치고 와야 돼.
응.
<laughs> 혹시 이거 <laughs> DNA 짜당 쿵 차 쿵 차 쿠르릉 우연이 아니니까 쿠르릉 착착.
안 할래 그냥. <laughs>
그럼 여기까지만 하자. 쿠르릉 착착만.
아니 그냥 운동할게요. 운동할게요 그냥. 운동할게요 그냥. 아.
쿵 차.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네.
네. <laughs> 아주 리얼해.
네.
니까 DNA 차, 쿵, 차, 쿵, 차, 둘, 차, 하나, 둘, 차, 차.
우와. 와.
DNA 차, 쿵, 차, 쿵, 차, 차. 하나, 둘, 셋, 쿵, 쿵, 차. 예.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예, 예,
아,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요, 아이돌이.
예. 예.
너무 너무 자주 일주일마다 이렇게 춤을 올리셔서 언제 연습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 그러니까 한 번 그 노래를 연습하면 한 얼마나 걸려요?
쉬운 건 1시간.
쉬운 게 1시간이 걸려요.
어쨌든 그 춤에 대한 그런 재능이 DNA가 있네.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그쵸, 그쵸.
네.
<laughs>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
그 DNA를 굉장히 오랜만에 쳐서 정확하진 않았지만 잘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촌오빠 계정인 그 범자TV에 <laughs> 들어가셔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It's so freaky hot. 땀이 삐질라. 서둘러 찾아야 돼 태양을 피할 방법. 가는 곳마다 사람 꽉 차. 서울의 열기는 다 주말이 여기만 기다리는 것도 이제 노래 장르. 땀 흘리면 녹여.